실제로 우리가 사랑이 뭘까라고 이렇게 물었을 때 딱 이렇게 한마디로 규정하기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본 시간에서는 사랑의 의미와 그 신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은 처음에는 이렇게 빛에서 시작이 된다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딱 누군가를 보고 첫눈에 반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. 그래서 어떤 딱 그 첫눈에 반하게 되는 그 반사된 빛이 우리 눈의 뒤에 있는 망막에 가게 돼서 결국에는 전기화학적인 신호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이 전기화학적인 신호는 어떤 신경회로를 따라서 뇌에 전달이 되게 되고요. 그리고 이 신호를 해석한 뇌는 도파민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아주 폭발적으로 분비를 하게 됩니다. 그렇게 돼서 나중에는 아드레날린으로 인해서 어떤 심장을 두근거리게 하는 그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